리미티드 스쿼드 어떤 선수로 맞춰야 할까? 결론부터 말하자면 무조건 오버롤 높은 선수를 받는 게 이득이다. 먼저 공격수는 오버롤 126 선수들인 베일, 아자르, 자이르지니, 비알리 중에 3명을 선택하면 된다. 미드필더는 오버롤 126, 125 선수인 바조, 맥토미니, 쿠냐, 황인범 중 3명을 선택하면 된다. 수비진 역시 마찬가지로 오버롤 126 선수들인 비디치, 튀람, 마이콘, 스탐을 받으면 된다. 마지막으로 키퍼 역시 가장 오버롤이 높은 마누엘 노이어를 선택해주시면 리미티드 스쿼드 완성! 이제 이걸 모두 다 받아주고 흥민이 형 얼토티로 업그레이드하러 들어가자. 오크리. 아, 오진까비. 스트레이트로 가보자 제발요. 아, 지랄하지마 제발요. 핫 여러분들은 성공하시길 바랍니다.